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개그나 이제 토크를 혼자서 그렇게 유튜브 쭉 이끌어간다라는 거는 굉장한 밸런스 감각이 있지 않고는 힘든 일인데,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이제 방송에서 같이 이제 보게 됐는데 어, 이 친구가 굉장히 맵고 파격적인 멘트를 하지만 또 일절 무례한 친구가 아니잖아요.
오, 네.
그러니까 그 밸런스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이 매운맛을 너무 맛있게 즐길 수 있게 되는 것 같고, 카메라 꺼졌을 때는 누구보다 거의 뭐 유교 느낌이 날 정도로 예의, <laughs> 예의가 발라가지고 오히려 아 약간 카메라 앞에서 되게 조금 발라당 까진 연기를 조금 더 하는 거였구나. 하지만 정말 너무 편해요. 이렇게 좀 어, 리듬감이나 좀 그 순발력이 좋은 분이 한 분 계시면은 아무래도 방송할 때 저는 굉장히 편한 것 같아서 기쁘게 잘 하고 있습니다. 막둥이 역할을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.
네, 한 가지 마이크 드신 김에 본인은 어떤 마구니 역할을 하고 계신지.
아, 저는 굉장히 말투에, 말투가 좀 차분하다 보니 듣고 나서 보면은 어 되게 마구니의 말인데 점잖게 톤으로 이야기해서 그런 내용일 줄 몰랐던 말을 하는 그런 좀, 좀, 좀 마구니 쪽인 것 같아요. 말로써 좀 당황스럽게 만들고.